음, 볼게요. 뭐, 네 개의 양수가 있는데 k제곱을 구하라고 하네요. 음, 그때 음, 뭐 끔찍하죠? 가조건부터 봅시다. 어, 이런 거죠. 삼의 a제곱이 k의 c제곱과 같고 오의 b제곱이 k의 c제곱과 같다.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삼은 k의 a분의 c일 것이고 오는 k의 b분의 c가 될 것이다. 그래서 뭐 여기서 최종적으로 알 수 있는 거 익히 그런 식으로 해왔죠. 십오는 k의 a분의 c 플러스 b분의 c가 된다. 뭐 이 정도가 다죠. 그 다음에 나조건을 봅시다. 나조건을 보면 로그 c는 로그 이에이비 마이너스 로그 이에이 플러스 b이다. 그러면 로그의 성질을 써주면 로그의 이에이 플러스 b분의 이에이비다. 그래서 알게 되는 게 이에이 플러스 b, 이에이비 얘가 c가 된다. 그러면 음, 얘를 이용을 해야 되잖아요. 어, 뭐 이런 걸 많이 보는데 어, 분모가 다항식이고 만약에 분자가 단항식이잖아요. 이 상태는 그 분수 계산하기가 어렵다고. 그래서 이 경우에는 역수를 취해줍니다. 그래서 역수를 취해주게 되면 c분의 일은 이에이비분의 이에이 플러스 b가 돼요. 그래서 c분의 일이 뭐가 되냐면 c분의 일은 이렇게 약분해주게 되면 b분의 일 플러스 이에이분의 b가 되겠네요. 그죠?
어, 뭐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b가 약분이 안 됐네. 여기가 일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양변에다가 c를 곱해준다고. C를 곱해주게 되면 일은 b분의 c 플러스 이에이분의 c가 됩니다. 요거는 여기서 좀 만들어 볼 만하다라는 거죠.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면 b분의 c하고 이에이분의 c라고. 어, 그래서 이에이분의 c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다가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은 k의 이에이분의 c가 되는 거죠. 그러네요. 그래서 요 놈하고 요 놈을 둘 곱해주는 거죠. 둘 곱해주게 되면 오 곱하기 삼의 이분의 일 제곱, 얘가 k의 이에이분의 c 플러스 b분의 c가 됩니다. 그런데 여기 있죠, 여기 b분의 c에다가 이에이분의 c를 더해주면 일이 돼요. 그래서 얘가 알게 되는 게 k는 오 곱하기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왜냐면 요놈이 일이죠, 일. 음, 그래서요. 근데 구하고자 하는 게 k제곱이니까 제곱을 해주게 되면 이십오 곱하기 삼이 되어서 칠십오가 되겠네요. 넘어갈게요.